이번 주 천이백십이 회차 로또 예상번호. 여러분, 지난 천이백십일 회차 결과 확인하셨나요? 누군가에게는 환희를, 누군가에게는 아쉬움을 남겼던 한 주였습니다. 하지만 로또의 매력은 무엇일까요? 바로 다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시 영의 상태에서 기적을 설계할 수 있는 새로운 기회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천이백십일 회 결과 간단 요약. 당첨번호 이십삼, 이십육, 이십칠, 삼십오, 삼십팔, 사십 보너스 십. 이천이십육 년 들어 로또의 흐름이 심상치 않습니다. 특히 최근 모바일 구매가 허용되면서 구매 패턴에도 미묘한 변화가 감지되고 있죠. 오늘 이 시간에는 천이백십이 회차를 정조준하여 최근 십 주간의 빅데이터와 미출연수의 반격, 그리고 패턴 분석을 통해 우리가 주목해야 할 운명의 조합을 공개하겠습니다. 이번 분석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여섯 개의 숫자가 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로또 분석의 기본은 흐름을 읽는 것입니다. 최근 십 회차를 분석해보면 유독 삼십 번대와 사십 번대의 강세가 뚜렷합니다. 번호가 뒤쪽으로 쏠리는 현상이 지속되고 있다는 뜻이죠. 반면 십 번대 구간은 상대적으로 출현 빈도가 낮아지고 있습니다. 통계학적으로 볼 때 기운이 좋은 번호, 즉 한 넘버는 계속해서 튀어나오려는 성질이 있습니다. 최근 오 주 이내에 이 번 이상 등장한 번호들을 유심히 보셔야 합니다. 특히 삼십삼 번과 사십오 번처럼 강력한 에너지를 가진 숫자들은 천이백십이 회차에서도 핵심적인 역할을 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볼 포인트는 멸 구간입니다. 최근 일 번대나 십 번대에서 번호가 아예 나오지 않는 회차가 잦아졌습니다. 천이백십이 회차에서는 과연 어떤 구간이 비어있게 될까요? 아니면 꽉 찬 조합이 나올까요? 저는 이번 회차 오랫동안 잠잠했던 단번대 십구 번의 복귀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최근 패턴 분석 천이백십 회 이전까지 포함. 최근 오에서 십 회 흐름 이십 번대 삼십 번대 과열, 이번엔 십 번대 사십 번대 후반 반등 가능성 높음. 자주 나온 번호 누적 기준 최근 강조 이십칠, 삼십팔, 삼십오, 이십삼, 이십육, 사십 등 중고번호 반복. 장기 미출연 최근 덜 나왔지만 반등 예상 십구 번대 저번호, 특히 오, 구, 이십이, 이십오, 이십팔 등. 홀짝 비율 최근 홀수 우세, 이번엔 짝수 네 개 이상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끝자리 영, 삼, 오, 칠, 팔 반복 일, 이, 사, 육, 구 세 끝자리 주목. 색상 구간 빨강 노랑 이십, 삼십 번대 강세 후 파랑 초록 일에서 십구, 삼십일에서 사십오 조정 예상. 천이백십이 회 추천 예상 조합 열 개 통계 패턴 섞음.
오, 십사, 이십이, 이십구, 삼십육, 사십사 보너스 십 저번호 반등 홀짝 삼십삼, 일, 십이, 이십오, 삼십삼, 사십일, 사십오 일 번대 고번호 반등형 인기조합. 칠, 십육, 이십사, 삼십이, 삼십구, 사십삼 끝자리 다양 중간 구간 균형. 삼, 십삼, 이십일, 삼십, 삼십칠, 사십이 최근 미출현 번호 중심. 팔, 십칠, 이십육, 삼십사, 사십, 사십오 천이백십일 회 이천육백사십 이어짐 예상. 사, 십오, 이십삼, 삼십일, 삼십팔, 사십사 이천삼백삼십팔 반복 가능성. 구, 십팔, 이십칠, 삼십오, 사십일, 사십육, 사십육 없음, 사십오 고정 인기번호 이천칠백삼십오 포함. 이, 십일, 이십, 이십팔, 삼십육, 사십삼 짝수 강세 예상. 육, 십구, 이십오, 삼십삼, 삼십구, 사십오 끝자리 오십구 집중형. 십, 십구, 이십팔, 삼십사, 사십, 사십오 보너스 십이어서 사십 반복. 천이백십이 회차를 준비하는 일주일. 어떤 분들에게는 고단한 일상을 버티게 하는 힘이 되고 어떤 분들에게는 미래를 설계하는 행복한 상상이 될 것입니다. 로또는 단순한 도박이 아니라 우리가 삶에서 가질 수 있는 가장 작은 기적의 씨앗입니다. 오천 원의 가벼운 마음으로 즐기시되 그 결과는 결코 가볍지 않은 기적이 되어 돌아오길 기원합니다. 분석은 제가 해드렸으니 이제 운은 하늘에 맡기고 편안한 마음으로 토요일을 기다려보시죠. 이번 천이백십이 회차에서 좋은 소식이 있다면 댓글로 꼭 들려주세요. 여러분의 당첨이 저의 가장 큰 보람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행운은 나누면 두 배가 됩니다. 다음 주 당첨의 기쁨과 함께 다시 뵙기를 소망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